자, 이번 ESMO가 온라인으로 진행이 될 예정이죠. 자, 주말에 이제 ESMO 관련해서 한번 영상 올려드렸는데 이런 소식이 오늘 뉴스로 나왔습니다. 이 리보세라닙이 ESMO에서 무려 21개의 논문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 리보세라닙이 그만큼 확장성에 대해서 지금 확장할 만한 부분들이 그만큼 많다는 얘기다라고 볼 수 있겠고, 내는 데이터마다 뭐 아주 좋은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죠. 자, 이런 데이터들이 나오니까 논문 발표할 거리가 당연히 많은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발표되는 게 항서제약에서 주로 발표를 하고 있죠. 이 항서제약에서 이렇게까지 많이 발표를 하는 이유는 이 리보세라닙은 될 만한 약이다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로 돈이 되는 약이다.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다가 R&D에다가 돈을 무지막지하게 지금 쏟아붓고 있죠. 그 부분에 대해서 에이치엘비가 수혜를 보고 있는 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항서제약에서 잘 나온 데이터 중에 시장성 좋고 돈이 좀 될 만한, 그리고 빨리 진행될 만한 그런 부분을 가져와서 일상 데이터 승인 받아내고 가름이 되죠. 이렇게 지금 중국의 이 바이오 기술이 세계에서 이제 무시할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중국이 이 세계 시장에서 2위입니다. 2위. 상당히 빠르게 치고 올라오고 있죠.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에이치엘비는 상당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리보세라닙 일상 진행하고 연구개발할 거를 항서에서 지금 다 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 척후병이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가서 이제 한번 봐라. 어떻는지 네가 먼저 한번 해봐. 그래서 가져와서 좋으면 이렇게 주죠. 그래서 그러면 내가 삼상부터는 내가 해볼게. 그러고 이 캄렐리주맙과 같이 진행을 하는 그런 상황들이 이제 앞으로 많이 펼쳐지겠죠. 자, ESMO의 황제입니다. 에이치엘비는 ESMO에서 엄청난 활약을 하는 그런 회사죠. 이 회사라기보다 이 약물이죠. 이 리보세라닙. 이 ESMO에서 베스트 논문으로 선정이 되었었죠, 작년에. 자, 그러고 오늘 이번에도 21개나 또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10시 2분에 나왔는데 병용 임상 효능 확인 나오죠. 자, 이제는 병용입니다. 병용이 대세죠. 항서제약을 비롯해서 연구기관이 이 21개 리보세라닙 관련 논문을 발표한다 라고 이야기했죠. 그리고 최근에 이 에이치엘비의 흐름을 보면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제 이런저런 진행하는 상황들 상당히 이제 언론 쪽으로 적극적으로 IR을 진행하고 있죠. 자, 이런 모습으로 좀 많이 바뀌어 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번 학회에서 내용 보시면 최신 임상 연구로 갑상선암 폐암 임상 3상 결과죠. 3상입니다. 3상. 갑상선 폐, 그리고 간암, 위암, 유방암, 폐암. 자, 이 간암 부분은, 간암하고 위암은 이 리보세라닙이 아주 정말로 강력한 모습을 효능을 보이는 그런 쪽이죠. 이 간암, 위암, 거기도 유방암에다가 폐암까지 있죠. 등 다양한 암에 대한 병용 임상 결과입니다. 병용. 이게 중요한 거죠. 이게 혼자 하는 게 아니죠. 이제는 혼자 이런 거 해봤자 이 시간 낭비입니다. 시간 낭비. 하나의 혼자 리보세라닙 단독으로 하거나 캄넬 단독으로 해서 이런 <clears throat> 승인을 받아낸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이제 오래 못 갈 겁니다. 좀 하다가 이 병용에게 시장을 다 내주게 돼 있습니다. 시장 뭐 지금 분위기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분위기죠. 병용 데이터들이 워낙에 효과가 좋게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 있겠죠. 특히 리보세라닙과 캄넬리주맙의 병용이기 때문에 이건 뭐 아주 아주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리보세 단독도 그렇지만 리보세라닙과 뭔가가 병용을 했을 때 데이터가 실망스러운 데이터가 나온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단 한 번도. 거기다가 이 캄넬리주맙이라는 부분과 병용이 진행이 되는 부분은 이거는 뭐 안 봐도 뻔하죠. 안 봐도 뻔합니다. 기전 자체가 이 PD-1 계열 면역항암제가 가장 좋은 효능을 얻어내려고 하면은 이 혈관 내피성 인자 치료제 그런 약물과 함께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recommend가 나온 그런 논문들이 나올 정도이기 때문에 아주 좋게 나오겠죠. 자, 각종 적응증에 대한 리보세라닙의 높은 병용성뿐만 아니고 다양한 약물과 병용이 가능한 최적의 치료제임을 재확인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당연히 이렇게 보이겠죠. 방사능 요오드 불응성 분화 갑상선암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 3상 결과 EGFR 변이가 있는 비소세포 폐암 환자 대상 1상 치료제로서 리보세라닙과 이레사를 병용으로 한 임상 3상 결과가 구두 발표가 또 될 예정이죠. 자, 이레사라는 것과 또 병용이 되는 부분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자, 포스터 발표로는 비소세포 폐암, 소세포 폐암, 간세포암, 위암, 식도암, 유방암, 비인두암, 연골육종 등에 대한 임상시험 결과들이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적응증별 표준요법으로 사용되는 세포독성 항암제와 병용요법, 임상시험 결과 면역항암제인 캄넬리주맙 병용요법 임상시험 결과들이 발표돼요. 무더기 발표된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와, 이건 뭐 하나하나 나열하기도 힘들 정도로 많죠. 특히 T세포 림프종에 대한 리보세라닙과 캄넬리주맙의 병용치료 이상 결과가 구두 발표될 예정이죠. 구두 발표. 고형암뿐 아니라 림프종에까지 이르는 리보세라닙 확장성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인다.
이번 ESMO에서도 다양한 임상 결과를 통해서 리보세라닙의 광범위한 치료 효능 물론 병용요법을 위한 최적의 파트너 약물임을 확인할 수 있을 것. 이거 당연히 확인될 겁니다. 이 데이터들 리보세라닙이 이 캄렐리주맙과 병용한 데이터는 이거 안 봐도 뻔합니다. 엄청나게 좋은 데이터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자, 그러고 그 외에 이제 또 다른 것과 이레사라는 이런 부분과 병용한 결과 나오는데 아마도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이런 소식이 또 나오면서 한번 들썩였죠. 들썩였고 또 이렇게 들썩이면서 올라서니까 또 눌러대죠. 주가를 또 눌러댑니다. 자, 이거 계속해서 지금 눌러대는 세력이 있긴 하지만 이거 이제 지금 이 위치에서 이러한 소식들이 있는데 지금 ESMO가 9월 18일부터 열리죠. 얼마 남았습니다. 9월 18일이면. 자, 9월 18일부터 열려서 22일까지 진행이 되죠. 그래봤자 한 주, 두 주, 세 주, 3주, 한 4주, 한 달 정도 남았죠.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이제. 자, 이런 소식이 나오고 있죠. 자, 지금 이 ESMO의 황태자죠. 황태자. 리보세라닙은 ESMO의 황태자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자, 지금 이제 이런 부분을 보면은 에이치엘비 리보세라닙이 이 가지고 있는 이 가치는 정말로 큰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계속해서 이제 지금 데이터들로 보여줄 겁니다. 그렇게 보여주겠죠. 그리고 이제 FDA 승인 신청 남아있고 간암 부분 삼상하고 있죠. 자, 이런 부분을 보면은 미래는 에이치엘비의 이 가치가 제대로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미래는 지금 뭐 급하게 마음먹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위치가 보면은 자, 90,200원이면 삼상 결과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그런 시기하고 동일한 수준이죠. 동일한 수준입니다. 거의 동일하죠. 자, 이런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지금 이 소식이 나오면서 뭐 크게 또 거래가 터졌죠. 자, 이렇게 이제 거래가 크게 터지면서 올려치면 항상 이렇게 되돌림 매도가 나오죠. 자, 이렇게 되돌림 매도가 나오지만 이 뭐 이런 아주 좋은 소식이고 지금 위치상 그리고 외인기관 들어오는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참고도 좋습니다. 지금 보면 신한에서 뭐 이렇게 많이 들어왔죠. 지금 저 소식이 나오면서 신한에서 또 많이 들어왔습니다. 신한 들어오고 한국에서 엄청 들어왔죠. 자, 신한하고 한국에서 이렇게 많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외국인들이 지금 많이 걷어가고 있다는 뜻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외인하고 기관이 좀 걷어가고 있겠죠. 자, 이 소식으로 지금 매도가 나온 게 키움에서 나왔죠. 키움. 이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는 뭐 잘 참지 못하겠다 이런 분위기죠. 자, 그리고 이제 NH에서 좀 물량이 좀 나왔죠. 여기에서 이쪽으로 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약간 이제 자전 약간 비슷한 그런 게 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지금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얘는 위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지금의 위치가 이런데, 자, 지금 시총을 보시면 이 신풍제약보다 시총이 낮습니다. 지금 신풍제약보다. 자, 신풍제약이 나쁘다라고 하는 거는 아닌데, 그래도 이런 이제 코로나 치료제 이 피라맥스에 대한 기대감으로 시총이 지금 HLB를 넘어섰죠. 자, HLB를 넘어선 상황인데, 자, 좀 길게 좀 바라봤을 때 백신도 있고 이 진입 장벽이 그야말로 이거는 뭐 진입하기가 정말로 어려운 항암제 쪽이죠. 그것도 확장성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봤지만 간암하고 위암 끝 이런 게 아니죠. 뭐 그 다음부터 뭐 나올 확장성들이 어마어마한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중장기적으로 기업 가치가 크게 변화할 만한 그런 모든 조건을 다 갖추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주 좋은 소식이죠. 아주 좋은 소식이고, 본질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지금 좋습니다. 너무나 좋죠. 너무나 좋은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믿음이 필요한 거죠. 지금 믿음을 계속 심어줄 만한 소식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지금 부정을 한다 그래 버리면 중국의 항서제약부터 먼저 부정을 해야죠. 중국의 항서제약 시총 90조 가까이 되고 있는데, 이 항서제약은 이거를 부정해야 됩니다. 먼저 이 시총이 어떻게 이 항서제약이 여기서 리보세라닙을 도입한 후에 이렇게 올라섰는데 이거 다 가짜라고 일단 부정을 하고 그 다음에 HLB를 부정을 해야죠. 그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자, 이번 시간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